여러분 반갑습니다. What's Reading 영어 독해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 있는 하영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하실 지문 내용은요. Chapter 원의 두 번째 지문인 A Box of Crayons 라는 지문입니다. 그럼 단어부터 먼저 한번 익혀볼까요? 첫 번째 단어부터 따라 읽어보세요. Loud, loud. 우리 loud 하면요, 시끄러운, 소리가 큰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Color, color. 우리 color 하면 색깔이란 뜻도 있지만 어딘가에 색칠하다 라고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에요. 과거는 colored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Jealous, jealous. 우리 jealous 하면은 질투하는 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인데요. 우리 본문 속에서는 jealous of 라는 표현으로 묶어서 같이 확인을 하실 거예요. 뭐뭐를 질투하는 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Hate, hate. 우리 hate 하면 싫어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과거는 hated 라고 읽어주세요. Shout, shout. 우리 shout 하면 소리치다 라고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고요. 과거는요, shouted, shouted, shouted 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Center, center. 우리 center 하면 중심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이죠. Surround, surround. 우리 surround 하면요, 뭔가를 둘러싸다, 에워싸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 됩니다. 과거는 surrounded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문 아래로 넘어가셔서 다른 중요한 표현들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교재 십팔 페이지고요. 첫 번째 단어부터 따라 읽어보세요. Box, box. 우리 box 하면 상자란 뜻을 가진 표현이죠. Get along, get along. 우리 get along 하면 사이좋게 지내다, 누구누군가 어울리다 라는 뜻입니다. Along, along. 우리 along이라는 단어는요, get along이라는 단어랑 완전 다른 뜻이에요. 뭐뭐를 따라서 라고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 됩니다. Fire truck, fire truck. 우리 fire truck 하면은 불 났을 때 우리 불을 끄는 소방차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 되고요. Santa Claus, Santa Claus 하면 산타클로스를 표현해주는 단어들이 됩니다. Each other, each other. 우리 each other 하면 서로라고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고요. Both, both. 우리 both 하면 둘 다라고 해석해 줄 수 있는 단어예요. True, true. 우리 true 하면 진짜의, 사실인, 정확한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Fight, fight. Fight 하면 싸우다 라고 해석해 줄 수 있는 단어입니다. Take out of, take out of. 뭐뭐에서 꺼내다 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과거는 took out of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A piece of paper, a piece of paper. 우리 a piece of paper 하면요, 종이 한 장을 뜻하는 표현이에요. 두 장부터는 two pieces of paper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First, 우리 first는 먼저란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Road, road 하면 길이란 뜻을 가진 표현입니다. Add, Add, add 하면 더하다, 추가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죠. 과거는 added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Done, done, done은 끝난, 마친이라고 해석해 줄 수 있는 단어가 됩니다. 그럼 선생님과 본문으로 넘어가셔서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제목은 A Box of Crayons, 이게 제목이었는데요. 한 상자의 크레용들, 이게 오늘의 제목이 되겠네요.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첫 번째 줄입니다. Mike had a box of crayons. 마이크라는 친구가 이제 한 상자의 크레용을 가지고 있었대요. The crayons didn't get along. 근데 이제 크레용들끼리 어때요? Didn't get along. 우리 get along이라는 표현 아까 공부했었죠? 누군가와 어울리다, 친하게 지내다라는 뜻이었어요. 이제 크레용들끼리 서로서로 안 친했던 거예요. It was always loud. 우리 loud라는 표현 한번 다시 정리해볼까요? 소리가 큰, 시끄러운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즉, always, 항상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죠. 항상 시끄러웠다고 합니다. 어디에요? In the box. 상자 속은 항상 시끄러웠대요. 서로 서로 친하지 않으니까 막 싸웠나 봐요. Mike always used red. 마이크는 항상 사용을 했대요. 무엇을요? Red. 빨간색만 사용을 한 거예요. To color fire trucks and Santa Claus. Color이라는 표현은 우리 아까 색칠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는데요. 자, 뜻을 한번 정리해보면 색칠하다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영어에서 to라는 친구는 다양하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합쳐서 to color 합쳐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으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요? 소방차와 산타클로스를 이제 색칠하기 위해서 항상 빨간색만 마이크가 사용을 했대요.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은 어때요? It made, 그 사실이 만들었어요. 뭘 만들었냐면 the other colors, 다른 색깔들을 이제 다른 색깔들을 어떻게 만들었대요? Jealous of red. 우리 jealous라는 표현 아까 질투하는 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뭐뭐를 질투하는. 그래서 빨간색을 질투하게 만든 거예요. 마이크가 항상 빨간색만 사용을 했으니까요. Also, 또한 yellow and orange, yellow 노란색과 orange 주황색은요, hated. 우리 hate라는 표현 뜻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싫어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우리 과거니까 싫어했다라고 쌤이 뜻 한번 정리해 볼게요. 노란색과 주황색은 싫어했어요. 뭘 싫어했대요? Each other, 서로 서로를 이제 싫어했던 거예요. They both shouted. 그들은 둘 다 shout 했대요. 어, 우리 shout라는 표현 소리치다, 소리지르다라는 뜻이었어요. 여기서는 shouted니까 쌤이 소리쳤다라고 쌤이 뜻을 한번 정리해볼게요. 그들은 둘 다 소리쳤대요. 뭐라고 소리쳤냐면 I am the true color. 내가 true color, 진짜 색깔이야. 뭐의 진짜 색깔이야? Of the sun. 태양의 진짜 색깔이야. 즉 태양하면 떠오르는 색깔이 누군가한테는 주황색, 노란색인 것처럼 이 박스 속에서도 두 크레용들끼리 내가 진짜 태양의 색깔이야. 태양을 그리려면 내가 필요해. 이러면서 싸웠던 거죠.
One day, 어느 날이요. Mike heard. 마이크가 들었어요. 우리 heard 하면 hear라는, hear이라는 표현의 과거이기 때문에 들었다라고 해석을 해볼게요. 마이크가 들었어요. The crayons. 크레용들을 들었나요? 아니요. 크레용들이 뭐 하는 걸요? Fighting. 우리 fight는 싸우다라는 뜻이니까 fighting, 싸우는 것. 즉, 크레용들이 싸우는 것을 들은 거예요. 자기들끼리 막 싸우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he took all the crayons out of the box. 우리 took라는 표현과 out of라는 표현을 쌤이 합쳐서 같이 해석을 해볼 건데요. 우리 아까 take out of라는 표현을 한꺼번에 외웠었는데요. 어디 어디에서 꺼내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여기도 어디 어디에서요? 박스에서 꺼냈다라는 뜻으로 쌤이 해석을 할 건데 무엇을 꺼냈다고 해석을 할까요? All the crayons. 모든 크레용들을 마이크가 꺼냈어요. On a big white piece of paper. 큰 하얀 종이 한 장 위에다가요. 도화지 큰 도, 도화지 한 장 위에다가요. He first. 마이크가 이제 첫 번째로 처음으로 drew 했대요. 어, drew라는 표현은 draw라는 표현의 과거였네요. 그렸다라고 해석해 볼게요. 그는요, 첫 번째로 이제 그렸어요. A gray road. 도로를 그렸대요. 회색을 사용을 했네요. On that road. 이제 그 도로 위에는요. There were. There were이라는 표현 뜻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There were는요, 뭐뭐가 있었다라는 뜻으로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라고 여러 번 공부했었는데요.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특이한 점. 문장의 주인, 즉 주어가 어디 나온다고요? 뒤에 나온다 그랬었어요. 은는 이가에 해당하는 문장의 주인이 뒤에 나온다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해석도 black cars and blue buses가 주어가 될 것 같은데요. 검은색 차들과 파란색 버스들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 색깔을 어떤 걸 사용한 거예요? 회색도 사용했고, 그리고 검은색, 그리고 파란색도 마이크가 사용을 한 거예요. Along the road. Along 하면 뭐뭐를 따라서라는 뜻이었으니까 이번엔 무슨 그림을 그리냐면요. He drew. 그는 그렸어요. Buildings. 건물들을 그렸대요. With red, green and pink. 이제 빨간색, 초록색, 그리고 핑크색을 가지고 건물들을 그렸던 거예요. 엄청 많은 색깔들을 사용을 했죠. Mike also added. 마이크는 또한 added. 어, add라는 표현은 더하다라는 뜻이었죠. 추가했어요. 더했어요. 무엇을요? The sun. 태양을 추가했어요. 어디 속에요? In the sky. 하늘에다가요. 태양도 그렸는데 노란색이랑 주황색 둘 중에 뭘 사용했을까요? Yellow was the center. 노란색이 was 이었어요. 뭐였냐면 the center. 중앙, 중심이었다고 합니다. 우리 center이라는 표현은 중심이란 뜻이었죠.
중앙에 이제 노란색이 있었던 거예요. And orange surrounded it. 우리 surround라는 표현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뭔가를 둘러싸다라는 뜻이었어요. 여기선 둘러쌌다 라고 해석해 줄 수 있겠네요. 이제 주황색이 그 주위를 둘러싼 거예요. 노란색으로 중앙에다가 태양의 중심부를 그리고 그 주변을 이제 주황색으로 색칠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when the picture was done. 우리 when 하면 뭐뭐 할 때란 뜻이니까 그 그림이 was done 했을 때, 즉 done은 끝난이란 뜻이니까 그 그림이 이제 끝났을 때, 그림을 다 그렸을 때요. All the crayons were happy. 모든 크레용들이 어땠대요? 행복했다고 합니다. 왜요? 빨간색만 사용한 게 아니라 골고루 사용이 되었으니까 자기들도 또한 중요한 색깔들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에 사이좋게 지낼 수 있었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해하신 내용이 맞는지 쌤이 한 번씩만 더 체크해 보기 위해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면서 해석 한 번씩 더 해볼게요. 잘 이해하셨는지 따라오시면서 한 번 더 체크해 보세요. Mike had a box of crayons. 마이크는 한 박스의 크레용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The crayons didn't get along. 그 크레용들은 친하게 지내지 않았어요. It was always loud in the box. 박스 안은 항상 시끄러웠어요. Mike always used red to color fire trucks and Santa Claus. 마이크는 항상 빨간색을 사용했어요. 소방차와 산타클로스를 색칠하기 위해서요. It made the other colors jealous of red. 그것은 다른 색깔들이 빨간색을 질투하도록 만들었어요. Also, yellow and orange hated each other. 또한 노란색과 주황색은 서로를 싫어했어요. They both shouted, I am the true color of the sun. 그들은 둘 다 소리쳤어요. 내가 태양의 진짜 색깔이야. One day, Mike heard the crayons fighting. 어느 날 마이크는 크레용들이 싸우는 거를 들었어요. He took all the crayons out of the box. 그는 모든 크레용들을 상자 밖으로 꺼냈어요. On a big white piece of paper, he first drew a gray road. 큰 하얀색 종이 위에다가 그는 첫 번째로 회색 도로를 그렸어요. On that road, there were black cars and blue buses. 그 도로 위에는요, 검은색 차들과 파란색 버스들이 있었습니다. Along the road, he drew buildings with red, green, and pink. 도로를 따라서 그는 빨간색, 초록색, 그리고 핑크색을 가지고 건물들을 그렸어요. Mike also added the sun in the sky. 마이크는 또한 하늘에다가 태양을 추가했어요. Yellow was the center and orange surrounded it.
노란색이 중심이었고요. 그리고 주황색이 그것을 둘러쌌어요. When the picture was done, all the crayons were happy. 그림이 끝났을 때, 완성됐을 때 모든 크레용들은 행복했습니다. 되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내용에 조금 더 체크해 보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넘어가셔서 check up 파트 풀면서 답 한번 같이 매겨볼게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한번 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 이 글에 알맞은 제목을 골라볼게요. 주제랑 관련되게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첫 번째, 마이크의 가장 좋아하는 색깔. 이게 가장 잘 어울리는 주제인가요? 아닙니다. 가장 좋아하는 색이라는 말 나온 적 없었고요. 두 번째, the true color of the sun. 태양의 진짜 색깔. 이것도 주제라고 할 수는 없는 표현이 되겠죠. 세 번째, between이라는 표현 나왔는데요. Between A and B. A라는 대상과 B라는 대상 사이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랑, 뭐와 뭐 사이의 싸움이요? 빨간색과 다른 색깔들끼리의 싸움. 질투하기는 했지만 싸우면서 내용이 끝나진 않았죠. 그 다음 네 번째로 a perfect picture. 완벽한 그림 with happy crayons. 행복한 크레용들과 함께한 완벽한 그림. 이것이 정답이 되겠네요. 마이크가 모든 색깔들의 크레용들을 사용을 해서 행복하게 이야기가 끝났었죠. 두 번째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이크의 크레용 상자는 항상 시끄러웠다. 맞나요? 네, 내용 맞는 내용인 것 같아요. 두 번째, yellow랑 red는 서로를 싫어했다. 서로를 싫어했던 거 맞지만 대상이 잘못됐어요. Yellow와 red가 아니라 누구요? 이제 orange랑 yellow였습니다. 노란색과 주황색이 서로를 싫어했어요. 자기가 태양의 색깔이라고 하면서요. 그죠? 세 번째, 마이크의 그림이 완성되었을 때 모든 크레용은 행복했다. 맞습니다. 모든 크레용들 다 행복해졌었죠. 세 번째 같이 볼게요. 마이크가 크레용들의 싸움을 위해서 멈추기 위해서 이제 한 일, 쉽게 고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일을 했죠? 모두 다 꺼낸, 꺼낸 다음에 모든 색을 사용을 해서 그림을 그려줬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답으로는 사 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 네 번째 같이 볼게요. 마이크가 새로 그린 그림에 없는 것을 고르세요. 자, 새로 그린 그림 속에 없는 거요. 새로 그렸던 도화지 꺼내서 새로 그림을 그렸잖아요. 회색 도로, gray road 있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버스도 있었어요. Blue buses 있었고요. 그 다음 pink buildings 있었습니다. 그런데 빨간 소방차는 없었어요. 평소에 그림을 그릴 때 마이크가 빨간 소방차 그리기는 했었지만 새로 그린 그림 속에는 없었었죠. 다섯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마이크가 그린 태양의 모습으로 가장 알맞은 거. 아까 어떻게 그렸었어요? 태양을 추가했었는데 가장 처음에 yellow was the center 이렇게 있었어요. 자, 중심부에는 노란색을 그려 넣었었고요. 그 다음 그 주위가 이제 누가 둘러쌌어요? Orange, 주황색이 surrounded, 둘러쌌었어요. 그러면 노란색이 중심부, 주황색이 둘러싸야 하니까 정답으로는 이 번 그림이 가장 맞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내용 이해 조금 더 체크해보기 위해서 build-up 파트로 넘어가셔서 내용 정리 한번 같이 마저 해볼게요. 네, 빌드업 파트는요, 문제, 해결책, 결과 순서대로 이 글을 읽고서 글의 내용 정리해 주시면 되는 건데요. 첫 번째 칸부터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보기에 있는 단어 채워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Problem. 자, 문제가 발생했어요. Mike's crayons were blank red. 마이크의 크레용들은요, red. 이제 빨간색을 어땠어요? 질투했어요. 처음에 빨간색 질투 났었죠. 우리 질투나는 jealous of라는 표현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죠? Also, 또한 yellow and orange, 노란색과 주황색은 어땠어요? Each other, 서로 서로를 hated, 싫어했어요. 이게 바로 문제 상황이었죠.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마이크가 어떤 행동을 하나요? Solution 같이 볼게요. Mike drew a picture with gray, black, blue, red, green and pink. 마이크는 그림을 하나 그렸는데요. 어떤 걸 가지고요? 회색, 검정색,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그리고 핑크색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어요. 또한 어떤 일을 해요? He also blank the sun. 그는 또한 태양을 blank 했어요. 무엇을 가지고요? Yellow and orange를 가지고, 노란색과 주황색을 가지고 태양을 뭐 했나요? 색칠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으로는 color이라는 표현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yellow was the blank and orange surrounded it. Yellow가 blank에 있었고요. 그리고 주황색이 그것을 둘러쌌어요. 자, 그러면 yellow가 어디 있었다 그랬죠? 아까 선생님과 center이라는 표현 살펴볼 수 있었죠? 중앙에 이제 노란색을 그려 넣었었어요. 마이크가. 그죠? 그 다음 그 결과 어떻게 끝났나요? All the crayons, 모든 크레용들이 blank fighting, 이제 싸우는 것을 blank 했어요. They were happy. 그들은 행복했어요. 자, 싸우는 걸 어떻게 됐었죠? 멈췄습니다. 싸우는 것을 멈췄다라는 표현으로 우리 stopped, 멈추다라는 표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선생님과 빌드업 파트 마무리하시고 sum up 파트가 한번 정리해 볼게요. Sum up 파트는요, 글이 일어난 순서에 맞게 배열해 주시고 번호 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과 일 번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Mike took all the crayons out of the box and drew a picture with them. 마이크는 모든 크레용들을 상자 밖으로 꺼냈고요. 그 다음에 그것들을 가지고 그림을 하나 그렸어요. 자, 마이크가 그림 그리는 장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when the picture was done. 자, 그림이 끝났을 때 all the crayons were happy. 모든 크레용들은 행복했어요. 어, 그러면 그림 그리는 게 끝났다라는 표현이 된다는 건 일 번 그림보다 이 번 그림이 뒤에 나온다는 것을 우리 살짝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Mike's crayons didn't get along.
마이크의 크레용들은 친하게 지내지 않았어요. They were always fighting with each other. 그들은 서로 서로와 함께 항상 싸웠어요. 자, 싸우는 표현, 싸우는 그림 나와 있고요. 네 번째, one day, 어느 날 Mike heard the crayons fighting. 마이크가 크레용들이 싸우는 소리를 들었어요. 자, 그럼 어떤 순서로 배열돼야 될까요? 첫 번째로 크레용들이 친하게 지내지 않아서 싸웠던 내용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우연히 이제 마이크가 들었었죠. 마이크가 듣는 거 사 번 그림 이어줘야겠죠. 그래서 그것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마이크가 이제 모든 크레용들을 다 꺼내서 무엇을 했어요? 그림을 한 장 그렸습니다. 그림 그렸던 내용인 일 번 내용이 이어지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 그림이 다 그려졌을 때 크레용들이 어땠죠? 행복하게 끝났었죠. 그럼 정답으로는 이 번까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과 Look up 파트 마저 한번 정리해 볼까요? Look up 파트 에이번의 첫 번째 그림입니다. 지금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지 사람이 귀를 이렇게 막고 있어요. 자, 귀를 막고 있으니까 시끄러운 loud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것 같고요. 두 번째 그림은요. 중앙에 놓여져 있는 이제 하트를 화살표가 이렇게 가리키고 있으니까 정답으로는 center이라는 표현이 어울리겠죠? 세 번째, 지금 어떤 사람이 소리치고 있어요. 확성기에다 대고 소리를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답으로는 shout라는 표현 잘 어울리겠죠? 두 번째 같이 보겠습니다. B 파트도 같이 볼게요. 단어, 우리말 뜻과 연결해 볼게요. 첫 번째, fight. 우리 fight라는 표현 어떤 뜻이었죠? 싸우다 라는 뜻이었어요. 싸우다. 그 다음으로 surround라는 표현은요, 둘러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이었죠. 그 다음으로 get along. 우리 get along 하면요, 그렇죠. 누군가와 친하게 지내다라는 뜻이었어요. 사이좋게 지내다. color. color 하면요, 색칠하다 또는 색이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C 파트 한번 같이 정리해 볼까요? 우리말 해석에 맞게 보기에 있는 단어 골라 넣어 볼게요. 일 번입니다. 제이크는 피터랑 싸, 소리치면서 싸웠다. Jake and Peter. 제이크랑 피터는요, blank 했고요. And fought. 우리 fought라는 표현 한번 정리해 볼까요? fought는요, 우리 fight, 싸우다라는 표현의 과거 형태입니다. 그럼 싸웠다라는 뜻이 되니까 문장 속에서는 어떤 표현이 빠진 거예요? 소리치면서 사다, 소리쳤다라는 표현 빠져있네요. 소리쳤다라는 표현 영어로 바꾸면요, 그렇죠. shouted 라는 표현 넣어주셔야겠죠. 두 번째, 너는 왜 벌레를 싫어해? Why? 왜란 뜻을 가진 표현이죠. 왜 do you blank bugs? Bugs 하면 벌레란 뜻이니까 왜 벌레를 싫어하니? 싫어하다라는 표현 빠졌네요. 정답으로는 hate라는 표현 넣어주시면 되겠죠? 세 번째요. 수잔은 톰을 질투했다. 수잔은 was 이었어요. Blank of Tom. 우리 모모를 질투하니라는 표현 빠졌네요. 모모를 질투하는 오늘 배운 표현 중에 있었죠. Jealous of 이라는 표현 배웠습니다. Jealous of 스펠링 조심하셔서 마지막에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공부하실 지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복습 열심히 하셔서 선생님과 다음 강의 때 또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고생하셨어요.